안녕하십니까. 대한알숨위원장 조태준입니다. 어, 세상사는 이야기 살고지고 방송을 시작하려 합니다. 어, 제가 오랜 세월 이제 무예를 가르치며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이번 방송은 사람의 인성과 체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첫 번째로 어, 순하고 체격이 큰 사람. 순하고 체격이 큰 사람은 대부분 착합니다. 어, 옆에서 이제 보는 사람이 아주 뭐 답답할 정도로 뭐 화가 나도 화를 거의 내지 않습니다. 어, 뭐 굉장히 특이하게 정말 화가 나면 눈에 눈물이 한두 방울 맺힙니다. 뭐 그건 뭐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 아마 이런 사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 운동신경은 짱 좋고 뭐 힘은 천하장사예요. 그런데도 뭐 사람을 절대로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이런 지인이나 어, 혹시 뭐 배우자가 있으면 그건 뭐 기쁨이 두 배겠지요. 이런 사람이 지인이라면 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어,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 놓치시기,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놓쳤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순하고 체격이 보통인 사람. 어, 순하고 체격이 보통인 사람은 어, 뭐 적당히 화도 내고 운동신경이 짱 좋습니다. 어, 외향적인 성격이 많고 무엇이든지 어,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성실히 자기 할 일을 합니다. 아, 다만 사교성이 너무 좋아서 뭐 낄 때 안 낄 때 다 끼어서 여러 일들에 휩쓸려서 곤경에 많이 처한다. 예. 어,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자부심이 대단하고 뭐 추진력이 좋아서 사람들이 리더를 만들어 줍니다. 예. 어, 이런 사람들은 음, 예를 들어서 정치를, 정치를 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좀 있겠죠. 아무래도. 어, 어떤 뭐 어떤 모임이 있더라도 그 모임에서 항상 앞에서 뭘 끌고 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 이런 사람일 겁니다.
어, 이 사람이 지인이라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뭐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왜? 어, 이런 사람들은 그게 일이거든. 그 뭐 남, 한, 남을 위해서 앞장서는 거를 굉장한 자부심으로 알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배우자가 이런 분들이라면은 가족은 피곤하겠죠. 왜? 이제 밖에보다 안에서 하는 시간이 적고, 어, 주로 밖에서, 어, 인정을 많이 받지만은 뭐 안에서는 이거 뭐 겪어본 사람들 알 거예요 아마. 음, 그 가족들은 피곤하겠죠. 어, 어, 이 사람도 뭐 굉장히 뭐 멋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들이겠죠. 자, 세 번째, 순하고 체격이 작은 사람. 아, 순하고 체격이 작은 사람 역시도 착합니다. 뭐 부지런하고 성실하며, 어, 운동신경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다만 화가 나면 앞에서는 끽소리 안 하고 그냥 웃어요. 그냥 쑥맥같이. 근데 이런 사람들 대부분이 속으로 분노를 삼킵니다. 어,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어, 누군가 저 꾸준히 이 사람을 괴롭히다가는 뭐 크게 봉변을 당합니다. 어, 예전에 이제 학교 다닐 때 보면은 그 짜, 저 순하고 저 착한 학생들, 저 큰 학생들이 와서 이제 뭐 괴롭히고 그러잖아요. 처음에 이제 얼마간 그냥 가만히 있어요 또. 근데 어느 날 퍽 소리가 났는데 돌아다 보면 그 작은 친구가 그냥 의자로 찍어버렸잖아. 음. 어, 이런 유형의 친구들, 친구, 어, 사람이기 때문에, 어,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은 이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단점이라면 너무 개인주의 성향이 있어서 남의 일에는 관여를 안 합니다. 사람은 좋은데, 어, 이, 이 사람이 지인이라면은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절대 함께하지 않습니다. 뭐 친구나 어떤 의의를 존중해서 만나는 사이라면은, 어, 만남이 이루어지지도 않겠죠. 예, 뭐 너무 개인주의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건방지며 체격이 큰 사람. 어, 건방지며 체격이 큰 사람은 주로 이제 허풍이 심하죠. 뻥이. 예? 예, 항상 뭐 힘을 과시하려 하고 사람을 이제 아래 두길 원하죠. 음, 이거 사람을 자기, 자기 쫄자로 생각하는 거지, 이제.
운동신경은 없어요. 그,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덩치값을 못한다. 어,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속하겠죠. 어떤 일이든지 뭐 자기 위주로 무조건 행하니까 또 행동에 비해서 겁이 많아요. 어, 예를 들어서 앞에서 뭐 어쩌고 욕도 하고 뭐 이렇게 시비가 붙어서 뭐 처음에 하다가 뭐 언제 없어졌는지 뒤로 빠져. 아무것도 안 해. 음. 처음에만 이제 뭐, 어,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하지. 에, 순하고 체격이 작은 사람에게 이게 함부로 하다가 이제 봉변당하기 쉬운 사람들이 이런 부류예요. 예, 체격은 큰데 힘도 없고, 어, 이런 뭐 운동신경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순한 사람, 체격이 작은 사람한테, 어, 봉변을 당하는 게 우리가 보면서 이제 당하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유, 저 사람 저 덩치값도 못하네. 예, 그런 사람들이 이 부류에 속할 거예요, 아마. 아, 이 사람이 지인이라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함께 할까요? 음, 함께 하지 않습니다. 왜? 뭐 다들 아시겠죠 뭐. 어, 다섯 번째, 건방지며 체격이 보통인 사람. 음, 체격이 보통인 사람은, 건방지며 체, 체격이 보통인 사람은 허세의 대명사다. 예. 허세로 시작해서 이제 허세로 끝난다. 뭐 어디서든 자기가 리더가 되려고 뭐 근데 그, 어, 웃기는 게 이제 아무도 그걸 안 따르죠. 주로 이제 창피한 걸 몰라요. 남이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도. 운동신경은 뭐 보통이고 끈기는 없고 체력은 충격적으로 바닥이고, 어, 쉽게 뭐 사자성어로 예전에 하자면 뭐 용두사미, 예. 항상 뭐 처음에 뭐 어쩌고저쩌고 허세 허풍으로 이제 시작하다가 끝이 되면은 뭐 언제 없어졌는지 모르죠. 어, 이런 사람들이 보통 그래요. 이 사람이 지인이라면은, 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함께 하지 않습니다. 예. 여섯 번째, 어, 건방지며 체격이 작은 사람. 어, 건방지며 체격이 작은 사람은, 어, 당돌합니다. 어, 모든 일을 뭐 허풍, 허세, 객기로 밀고 나가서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아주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죠. 어, 근데 이제 운동신경하고 체력은 뭐, 어, 최상급. 이게 운동선수로, 만약에 운동선수라면은 아마 대성할 거예요. 어, 그 중에서 이제 곱슬머리인 사람은 특히 독종. 예.
독종. 어, 제가 뭐 젊었을 때 이 독종한테 걸려서 어, 혼난 적이 있는데, 뭐 독종 싸움꾼, 예, 곱슬머리, 어, 겁이 없어요. 예, 짱돌 같아요 아마. 예, 다루기 힘든 사람. 예. 그런데 이제 건방진 것 빼고는 의리도 있고 자기가 벌인 일은 자기가 끝을 냅니다. 예. 이제 그 자존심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어, 근데 이제 특이한 거는 착해요, 이런 사람들이 또. 어, 그때 그게 이제 겪어보면 아시겠지만 착해. 남한테 어, 피곤하게는 만들지만은 해는 안 입히는 사람이죠. 이제 자기가 다 책임지니까. 어, 이 사람이 지인이라면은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순간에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아마 앞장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도 인생에 있어서는 뭐 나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해 봅니다. 아, 오늘은 어, 뭐 인성하고 체력에 관해서 어, 그걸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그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어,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뭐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